이러한 시대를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히려 이 비대면 수련회를 통해서 준비되지 않았던 부분들을 뭔가 학생들에게 아, 이 시간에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어. 이러한 교육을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냥 되게 단순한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어떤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국내에서 두 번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이른바 우한 폐렴이 빠르게 확산하는 가운데 국내에서도 처음으로 확진자 한 명이 발생했습니다.
한국인으로서는 처음인데 중국 우한에서 국내로 들어온 50대 한국인 남성입니다.
30대 중국인 여성으로 어제 인천공항 입국장에서 격리됐는데요.
김진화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늘 가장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누적 확진자 1,010명을 돌파했습니다.
현재 건강은 양호한 상태입니다.
대건 확진자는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지금 예수기대한 성결교회 부천의 늘사랑교회에서 청년회를 섬기고 있는 이재민 전도사라고 하고요.
안녕하세요. 제 은현성결교회 김재전 전도사입니다.
작년에는 그냥 진짜 그냥 다 멈춰있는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2020년 코로나로 인해서 부모님들이 교회를 가지 못하게 하고 학생들조차도 위험하다라는 인식이 박혀 있어서
작년에는 갑작스럽게 코로나가 발생을 해가지고 그게 다 이제 취소가 된 거죠. 처음으로 이제 영상 예배도 시작하게 되고 여러 가지 사역적으로는 좀 어려운 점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예배 관련된 부분이 가장 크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나오고 안 나오고를 다 떠나서 청년들이 생각하는 그 사고 방식 자체가 너무 달라진 거예요.
사역이 가장 중요한 건 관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관계적인 부분에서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접촉인 것 같아요. 그 빌드업을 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없어지다 보니까 학생들에게 영적 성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이 많이 저해됐다. 이러한 부분들이 제일 어렵고 힘든 점인 것 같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실 때 일방적인 말하기와 일방적인 듣기는 보기가 매우 어려워. 예배 관람자가 아니라 예배 참여자라는 것이 그냥 슬로건이 아니고 진짜 그렇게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거야. 그래서 꼭 와야 된다는 거지. 참석을 해서 예배를 관람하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 예수님과 예전 예수님의 제자들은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어떤 커뮤니케이션이 있었을까? 이런 거를 경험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거지. 아무튼 저기 그 말씀이 그 종이 안에만 있는 거 아니니까 이 예배 참석하는 사람들이 지금을 이렇게 인내해서 나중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수를 먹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말 진짜 청산유수다. 청산유수야. 그래서 그렇게 잘 준비해 보자고.
네, 감사합니다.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달빛마을의 남편과 리더를 맡고 있는 김상진.
네, 저는 아내를 맡고 있는 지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네, 2월 16일이죠.
2월 16일에 저희가 WithU 컨퍼런스에 여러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네. 네, 특별히 온라인 컨퍼런스로 진행되는 이번 컨퍼런스에 여러분을 만나게 됐는데 우리 기대되죠.
너무 기대돼요. 네.
우리 그날 꼭 만나요.
만나요.
만납시다. 안녕.
안녕.
네, 반갑습니다. 이강훈 선교사입니다. 이번 WithU 커뮤니티에서 청년들을 위한 온라인 컨퍼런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월 22일부터 23일 이틀 동안 온라인으로 진행되고요. Still이라는 주제로 함께하게 됩니다. 코로나 시대 가운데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깊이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청년들이 함께 참여하실 수 있도록 많이 알려주시고 또 동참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참 좋겠습니다. 함께 오셔서 소통하시면서 또 온라인이지만 우리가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깊이 고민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뜨겁고 또 깊이 예배할 그 저녁, 그날을 기대하면서요. 저도 열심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온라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